다음 문제 61번입니다. 자, 61번에 나와 있는 문제는 새로운 유형이네요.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얘를 지난다. 야, 이 질문을 한다는 얘기는 평행이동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이 없다는 얘기잖아.
아마? 아니야.
너겠지, 이 새끼야. 자, 관계식 불러. Y는 뭐라고 돼 있어?
마이너스 R X 마이너스
마이너스 X
마이너스 A의 완전 플러스 3
A의 완전 제곱.
이거예요? 근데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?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Y축의 방향으로
2만
마이너스 4만
마이너스
마이너스 4만큼.
4
자, 평행이동 해. 그럼 Y는 X축으로 이만큼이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해놓고 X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A 하고 이거의 완전 제곱 플러스 3에다가 뒤로 마이너스 4만 붙여주면 되는 거잖아. 얘가 누굴 지나? 1,
콤마 마이너스 37.
마이너스
마이너스 37을 그럼 뭐 하면 돼? 대입하면 되는 거네. 맞아요? 그럼 마이너스 37은 참 이걸 내가 왜 계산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? 마이너스에 x에 대해 1 대입할 거야. 뭐가 돼? 마이너 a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이지? 마이너 1. 맞습니까?
네.
식 싹 정리하면 a 값 나오겠어? 안 나오겠어?
나와요.
나오겠죠? 찾는 건 직접. 확인됐습니까?
네.
자.